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 은혜를 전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의 긴 말씀을 뒤로 하고 이제는 시편 말씀을 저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백오 편은요, 시편이라고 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성경은 사실 다섯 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이 백오 편이 위치한 자리는 네 번째 권에 해당되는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특별히 하나의 주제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주제가 뭐냐면 이제 제사 권의 시작점에 이런 질문이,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다윗 언약은 어떻게 성취됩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다윗 언약이 어떻게 성취됨을 마치 대답하듯이, 증명하듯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하듯이 이어지는 것이 제사 권의 시편의 이야기의 흐름입니다. 그 중에 거의 마지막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오늘 성경 본문인 시편 백오 편입니다. 특별히 우리 백오 편과 이어서 계속 묵상할 백육 편의 말씀은요, 아브라함의 언약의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그 역사 속에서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전하고 있는 성경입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오늘의 이 시를 읽으시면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릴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십이 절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어제 그 큐티 본문의 마지막 절인 백오 편 십일 절 말씀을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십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에 내게 주어 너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말씀은 어떤 맥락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맺으시죠. 그렇죠? 내가 너로 민족, 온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온 열방의 주인 되게 하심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 약속하신 그 언약이, 그것이 시작점이 되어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세밀하게 그리고 신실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이 아브라함의 언약을 통해 시작되고 있음을 시편의 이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백오 편의 어쩌면 핵심 근간이 되는 시작의 말씀이 십일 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원한 아브라함의 언약을 하나님 맺으셨고요. 내가 이것을 반드시 지키리라고 단언하시는 것이 바로 이 십일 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부터 이어지는 오늘의 본문은 역사 속에서 그 언약을 성취하시고 지켜가시는 그 아브라함의 언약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시인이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그 가족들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의 시편 저자는요, 그 이스라엘을 참 재밌는 한 단어로 표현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나그네입니다. 시편 백오 편 시작했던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 다녔도다.
그 옛 노래 중에 그 하숙생이라는 그 제목의 노래가 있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가 많이 흥얼거리셨는데 제가 그 세대는 아니라 노래는 잘 모르지만 다 여러분 다 아시죠? 그렇죠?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라는 그 노래를 저는 이 세대가 아니라서 알 수 없지만 저희 특히 아버지가 삶이 고단할 때마다 하늘을 보면서 주여 한번 외치면서 그 다음 불렀던 찬양이 이 하숙생이라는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그 노래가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나그네, 게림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뜻은 우리가 잘 알듯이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 참 외로운 자들이죠. 머물 곳 없고 떠도는 자들을 우리는 흔히들 나그네라고 지칭합니다. 이 단어가 여기에 당연히 처음 나온 건 아니고요. 계속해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묵상하고 있기 때문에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미 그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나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입니다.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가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이 나그네라는 표현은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그의 인생의 말미에 이미 그들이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의 환경, 그들의 신분을 마치 나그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인은 이 나그네라는 단어를 그들은 떠돌아다니며 거할 처소가 없는 끊임없이 이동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갔는데요. 그 땅으로 하나님께서 가라 하셔서 순종해서 그 걸음을 내디뎠는데 막상 그 땅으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그곳으로 나아가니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고 하나의 마을을 이루고 나라를 이루고 왕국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 삶을 살고 있음을 이미 아브라함의 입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시에서는요, 이 나그네 의미를 조금 더 확장해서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 아브라함 언약 안에 있는 이 언약 백성은요, 나그네를 표현하고 있지만 그냥 단순히 떠도는 사람이다라는 표현을 더 넘어서서 확장해서 비천하고 나약하고 어쩌면 그 당대에 가장 취약한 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역사가 늘 말하듯이요, 이 나약하고 취약한 자들을 세상은 결코 가만두지 않습니다. 이 취약하고 나약한 자들의 반대편은 항상 어떤 자들이 있습니까? 강한 자들이 있습니다. 강한 나라들이 있고요. 오늘 시인은 왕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 왕들이 이 약한 나라, 이 취약하고 보잘것없는 이스라엘을 오랜 역사, 수, 수백 년의 역사를 거쳐 결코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어서 십사, 십오 절을요, 우리가 새 번역으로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님께서는 아무도 너희를 억누르지 못하게 하셨고 너희를 두고 왕들에게 경고하시기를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사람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예언자들을 해치지 말아라 하셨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더라고요.
나그네의 삶을 거류하며 떠돌아다니며 더 나아가서 참 나약하고 보잘것없고 취약한 삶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셨고 그들을 작정하셨고 그들을 보내신 분 아니십니까? 상식적으로 보면 역사의 흐름 속에 보면 이미 그 자리에 자리 잡고 있는 강한 왕들이, 강한 나라들이 이 나약한 보잘것없는 이 이스라엘을 그저 마음껏 수탈하고 괴롭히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아무도 그들을 억압하지 못하게 하셨고 그들을 삼키려 애쓰는 왕들에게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사람, 즉 이스라엘에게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치지 말라고 하나님이 지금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언약 백성으로 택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들, 그리고 그들을 해할 자들 앞에 마치 서셔서 그들을 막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은 취약하고 연약한 자들이었지만 기억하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을 보호하고 계심을 약속하시고, 이것이 처음 택하시고 부르셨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그들의 일상의 삶에서 어떻게 그들과 함께 거하시는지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나 여호와 하나님을 드러내심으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그분의 약속을 지키시며 성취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본문을 통해 분명히 드러냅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 지독한 사랑으로, 그 지독한 사랑으로 그분의 크신 계획 속에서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언약 백성 그 이스라엘의 삶에요, 특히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의 삶에요, 이 십사 절 새번역 시작하는 말씀 앞에 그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미 개입하셔서 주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심을 오늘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 계속해서 또 역사의 한 조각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참 많이 좋아하고 사랑하는 요셉의 이야기를 성경은 가지고 옵니다. 십육 절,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성경은 다시 역사의 한 이야기를 가지고 오는데요. 바로 요셉의 이야기를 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창세기에서 읽었던 스토리에 드러나지 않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가 하나님이시죠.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셨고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고 또 그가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음을, 바로 그 사람이 요셉이었음을 이 시인은 노래합니다.
뒤에 읽었던 십일 절의 새 번역을 보면요, 우리가 앞서 읽었던 그 표현이 또 그대로 등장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들보다 앞서 한 사람을 보내셨으니 그는 종으로 팔린 요셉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셉의 생애는 어떻습니까? 가족에게 배반당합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호와께 충성하는 소년이었습니다. 노예로 팔려갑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지극히 그의 삶을 형통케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를 주인되게 하셨고 한 나라의 총리까지 세우셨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시편의 이 시인은 요셉의 어떠함을, 요셉의 수고로움을, 요셉이 주어가 돼서 어떤 순종을 했음을 전혀 드러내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인은 그가 전하는 모든 동사의 주, 주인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셨고요, 그가 한 사람을 보내셨답니다. 바로 삶의 여정 속에서 순탄치 않고 모든 것이 막막한 현실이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데 주님께서 그들보다 앞서가셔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는 그 백성의 삶을 운행하심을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 번 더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주권 아래 기근이 들었음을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요셉이라는 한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비록 그가 수많은 시간 동안 큰 고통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동일하게 보호받았음을 오늘의 시인은 계속해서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시작할 때 그 이스라엘 백성을 이 시인은 나그네로 표현합니다. 종에 불과하고 연약하고 취약하고 어쩌면 참 보잘것없는 삶을 사는 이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셨기 때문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붙드시고 그들의 삶을 지켜내심을 시인이 노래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마지막에 동일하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저는 이 시편 백오 편은요, 마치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역사를 다시 이야기처럼 들려주는 그 역사를 하나님의 시선과 관점에서 노래하고 있는 시처럼 여겨집니다. 그리고 시편 백오 편의 사실상 모든 동사의 주어는 하나님임을 계속해서 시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스스로를 이 말씀을 통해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 다윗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되고 완성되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리고 힘겹게 하루하루 버텨내며 이 자리에 기도로 나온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한 은혜로 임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을 살아내는 것이 참 고단한 때입니다. 저는 이십 대 청년을 섬기는 교역자군, 이십 대건 삼십 대건 더 나이가 많은 성도님의 삶이건 참 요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것은 결코 녹록치 않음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합니다. 힘써 기도하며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가는데, 기도하면 모든 거 다 들어주신다는 그 여호와 하나님은 참 오랜 시간 동안 묵묵부답 침묵하실 때가 저의 삶을 돌아보면 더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버티다 버티다 보면 저의 삶은 더 흐트러져 있고, 때로는 그 고난의 연속의 삶에 하나님을 뒤로하고 원망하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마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때라고 저는 늘 고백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 제 아내랑 이야기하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엄마로 산다는 것이 너무나 고단한 요즘이라는 그 표현 앞에 참 눈시울이 붉어졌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요즘 참 좋아하는 찬양이 하나 있거든요. 그 찬양의 가사 제, 가, 그 제목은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이라는 찬양입니다. 오늘 출근길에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구약의 다니엘서, 다니엘서의 말씀으로 지은 찬양인데요. 그 찬양에 시작되는 가사를 탁 처음 첫 소절을 듣고 마음이 참 먹먹해지고 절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그 가사가 이런 고백입니다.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이고, 그럼에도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지키시는 그 손길을 경험하는 것이 주의 자녀로 사는 삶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찬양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을 그러나 나의 하나님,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라고 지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오늘 이 말씀처럼 저의 삶이 여전히 나그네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어디로 가고 또 어디를 향해 가는지 열심히 준비하고 계획했지만 그 계획이 한순간에 무너진 삶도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나를 먼저 사랑하시고 나를 이 자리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적어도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를 먼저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켜나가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편 백오 편의 시인의 노래가 오늘을 살아가는 저에게 참 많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비록 저의 시선으로 보는 세상은 흐트러지고 막막하고 여전히 안개가 자욱한 하루하루 같지만 하나님은 이미 나의 삶에 개입하셨고, 그러나 나의 하나님은 개입을 넘어서 나의 삶을 보호하시고 붙드시고 그 의로운 손으로 강하게 지탱하고 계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 번 더 노래하게 하시더라고요. 여전히 고단한 오늘을 살아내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이 참 고단한 요즘이지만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언제나 그러나로 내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놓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믿음의 눈을 들어 그러나 내 삶 가운데 먼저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보호하시고 나와 우리 가정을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십시오. 눈을 들어 그 은혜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눈은 우둔하여서 여전히 이 세상을, 세상이 주는 현실만 바라보지만 그 너머에 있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사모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